괜찮아. 모두 그런 날이 있어. 따라라라라. 이곳은 저희 동네 불광천 길입니다. 저희 은평구가 예산이 아주 넉넉한가요? 넉넉한가 봐요. 우리 은평구 김미경 구청장님 화이팅! 인생 길 것 같죠? 생겨요 좋은 일. 아니죠? 안 생길 것 같죠? <laughs> 생겨요 좋은 일. 아주 착각하기 좋은 문구였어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아름답답니다. 뒤에 사람아. 이렇게 아름다운 길을 보셨나요? 여기가 서울이고 여기가 은평구랍니다. 지금의 바람을 이겨내면 당신도 꽃피겠지요. 와, 이렇게 자, 여기 또 있네요. 누구의 눈치도 보지 말고 너만의 길을 가. 와우. <laughs> 은평구의 자랑 불광천이었습니다. 일루미네이션은 끝이 아니에요. 저기까지 쭉 이어진답니다. 어때요? 은평구 살기 좋은 동네 맞죠? 집값아 올라라. 하지만 저는 집이 없다는 거. 여러분, 그럼 이만 안녕.